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염려하지 말라. 어떻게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. 그때에 무슨 말할 것을 성령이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. 목요일 오전 다가오는 발표 앞에서 주님께 기도합니다. 주님, 떨리는 마음으로 서 있습니다. 준비는 했지만 불안하고 연습은 했지만 두렵습니다. 실수하면 어쩌지, 잘못 말하면 어쩌지 걱정이 앞섭니다. 하지만 주님, 제가 의지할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. 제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지혜로, 제 힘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서게 하소서. 발표 순간 성령님이 제 입술을 인도하시고 제 말이 명확하게 전달되게 하소서. 떨리는 손을 붙잡아 주시고 두근거리는 마음을 평안으로 채워주소서. 주님, 발표의 결과보다 과정을 신뢰합니다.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주님께 맡깁니다. 이 발표를 통해 제가 성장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. 염려 대신 믿음으로, 두려움 대신 담대함으로 나아갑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